안녕. 굉장히 오랜만이죠? 바로 전 영상에서도 이 말을 했던 것 같은데 방학 때도 이것저것 하느라 좀 바빴고 입장하고 나서도 학교도 좀 열심히 다니고 자격증 공부도 하고 취업 준비도 좀 하고 그랬습니다. 어쨌든 이번 영상은 타오바오 하울이고요. 제가 이번에는 좀 상의 위주로 주문을 했는데 오고 있는 타오바오 제품이 있어서 이거 올라가고 한 다다음 주쯤에 하나 더 올라갈 겁니다. 이번엔 미리 여름 옷을 좀 사봤는데요. 이번엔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. 8개 정도로 준비를 했고 그냥 반팔티 여러 개랑 나시, 원피스, 모자 이렇게 사봤습니다. 제가 이번에 주문한 것들은 4월 10일에 주문을 해서 4월 24일에 받았으니까 딱 2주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일단 나시부터 보여드릴까 봐요. 첫 번째는 이런 캡이 들어간 기본 나시인데요. 이런 나시 진짜 많이 주문했었는데 이때까지 계속 크롭 기장만 주문을 했어서 이번에는 배를 다 가릴 수 있을 만한 그런 길이로 주문을 했습니다. 9.98위안으로 1,900원 정도였고 롱 화이트 한 사이즈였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번에 주문한 것들이 진짜 다 빨리 배송이어가지고 제가 주문한 거 그대로 주문하시면 진짜 빨리 도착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얘는 안에 캡이 있는 나시라서 집에서 막 입기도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따로따로 빠지는 패드가 아니라 붙어서 박음질 돼 있는 패드거든요. 세탁하고 나서도 일일이 이렇게 막 자리 찾을 필요 없이 딱 세탁만 하면 바로 되니까 편할 것 같고요. 끈 이음새 부분이 좀 입으면은 덜렁덜렁해질 것 같기도 한데 뭐 2,000원짜리인데 얼마나 오래 입겠어요. 제일 위쪽에 닿이는 이 부분이 살짝 시보리 같이 이렇게 처리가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착 달라붙을 것 같아요. 이너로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집에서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셔츠 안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다른 나시를 주문했는데 이게 진짜 귀엽거든요. 하늘색 이런 나시인데 이거는 M 사이즈였고 29.9위안으로 5,700원이었습니다. 근데 이게 상세 페이지에 상세 사이즈가 안 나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작을라나 아니면 딱 맞으려나 하면서 M 사이즈를 시켰는데 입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큰 거예요. 그래서 저처럼 보통 체형이신 분들은 S 무조건 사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고 끈으로 직접 묶어서 입는 나시인데요. 이렇게 하늘색, 남색, 청록색, 하얀색, 보라색 이런 계열이 이렇게 세로줄로 돼 있어서 엄청 시원해 보이고 여름에 입기에 너무 딱 예쁠 것 같은 그런 디자인입니다. 중간중간 이렇게 프릴이 있어서 좀 더 찰랑찰랑해 보이는, 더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 품이 너무 커서 입으려면 뒤에를 조금 찝어서 입어야 될 것 같긴 해요. 이런 나시였고요. 이거 진짜 귀엽죠?
이런 느낌인데 이게 아까 말했듯이 좀 품이 좀 커서 어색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서 뒤에 그냥 집게핀으로 잠깐 꽂아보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상세 페이지에서는 청치마를 같이 입었거든요. 그렇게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느낌. 그리고 여기가 고무줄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밑으로 입기에 진짜 좋아요.
그 다음은 반팔티를 보여드릴 건데 첫 번째는 제가 입고 있는 이 반팔티입니다. 흰색 기본 반팔티가 진짜 겨울에도 잘 입고 사계절 내내 잘 입어서 이거 두 개를 주문했는데 이거 너무 좋아요. 16.98위안으로 3,230원이었는데 이게 쉽겟 안에서 리뷰도 진짜 많고 후기도 다 좋고 이래서 뭔가 믿을만 하겠다 해서 색깔도 두 가지를 사봤거든요. 근데 진짜 이거 대박이에요. 진짜 짱짱하고 많이 비치지도 않고 몸에 이렇게 착 달라붙어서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이거 흰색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지금 제가 살색 속옷을 입은 거거든요. 근데 조금 비치긴 해요, 실루엣이. 근데 그렇게 막 엄청나게 비치진 않고 흰색 속옷 입었을 때는 라인이 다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살색으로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골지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고 길이가 반 크롭 정도? 배꼽에서 살짝 요만큼 위로 되는 기장입니다. 그리고 이게 마감이 진짜 꼼꼼하게 돼 있어서 딱 봐도 오, 이거 좀 튼튼해 보인다 하는 느낌이 드는 그런 티셔츠예요.
몸에 탁 핏대는 느낌이고 살짝 비치긴 한데 이 정도면 괜찮지 않나요? 그리고 이너로 입기에 딱 좋은 이 정도.
그리고 이 핑크색도 촌스럽지 않은 살짝 인디 핑크 같은 색깔? 흰색보다 이게 조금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더 훌렁훌렁한 이런 느낌이랄까? 얘도 마감이 엄청 꼼꼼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냥 여름 기본티 찾으시는 분들 이거 몇 개씩 쟁이셔도 될 것 같아요. 하나에 3,230원이면 5개 정도 쟁여놔도 15,000원 꼴이잖아요, 거의?
똑같은 제품인데 확실히 얘가 조금 더 얇고 조금 더 찰랑거리는 느낌이 있어요. 길이는 이 정도. 생각보다 속옷 실루엣이 많이 보이네요.
이거 여름 기본 티로 정말 추천합니다. 이거는 재구매할 것 같아요. 색깔별로 다 사고 싶은 그런 마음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이것도 반팔티인데 이거는 조금 기장이 긴 반팔티예요. 이거는 M 사이즈였고 18.8위안으로 3,600원이었습니다. 이거는 멜란지 그레이 같은 색깔이었고 이것도 쉽겟에서 리뷰가 좋아서 구매를 했는데 얘도 엄청 시원한 재질이에요. 좀 바람이 잘 통하고 쉽게 차가워지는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몸에도 착 달라붙을 것 같고 촉감이 너무 좋아요. 멜란지 그레이 색상이라서 중간중간 점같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청색 계열이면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소매도 조금 길고 얘도 마찬가지로 엄청 튼튼해 보이는 느낌이에요.
얘도 마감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넥라인도 보면은 마감이 잘 돼 있어서 쉽게 안 늘어날 것 같아요. 얘도 너무 추천.
얘는 길이가 어디 넣어 입기도 좋고 빼서 입기도 좋은 이 정도 길이입니다. 얘도 생각보다 실루엣이 많이 비치네요. 이게 진짜 느낌이 좋아요. 몸에 착 달라붙고 살짝 시원해지는 이런 소재라서 바람 불면 진짜 잘 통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. 왜 쉬고 온 동안 더 까매진 것 같죠?
그리고 반팔 마지막은 깜장색 크롭티입니다. 이거는 라지 사이즈였고 25.98위안으로 4,950원이었습니다. 얘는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는 게 살짝 락 시크 이런 느낌으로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뭔가 짧은 치마에다가 긴 레이스업 워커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이거 주문한 상점에서 같이 주문을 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좀 튼튼해 보이고 마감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. 이 상점이 전체적으로. 프린팅은 살짝 쉽게 벗겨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살짝 벗겨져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예쁠 것 같지 않나요? 완전 크롭은 아니고 반 크롭 정도의 길이입니다.
얘는 이런 느낌. 이렇게 프린팅이 딱 전면에 있어서 포인트가 되고 심심하지 않은 느낌입니다. 길이는 이 정도. 이렇게 힙한 느낌.
상의는 다 보여드렸고 원피스 하나랑 모자 하나 보여드릴게요. 원피스는 이런 끈으로 묶는 나시 원피스인데 엄청 길어요. 53.8위안으로 10,240원이었습니다. 제가 상세 페이지를 그렇게 막 열심히 보진 않거든요. 비슷한 사진만 계속 나와서. 그래서 그런지 제가 생각했던 건 하얀색이거든요. 그래도 살짝 노란기가 돌아도 정말 조금 도는 거의 아이보리 백미색에 가까운 그런 원피스인 줄 알았는데 그냥 베이지 같은 느낌? 살짝 밝은 베이지? 이런 느낌이에요. 제가 주문한 게 맞나 다시 확인까지 한 그런 제품입니다. 근데 이 색깔 빼고는 진짜 다 예뻐요. 넥라인 쪽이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 끈도 검정색이라서 좀 포인트가 되고 리본으로 묶어서 입으면 진짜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단마다 좀 박아져 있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풍성해지는 이런 디자인인데 그래서 그런지 입었을 때 엄청 예뻤어요. 바닷가에서 끈으로 이렇게 묶어서 신는 샌들 있잖아요. 그런 거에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? 근데 좀 구김이 많이 가는 재질이긴 합니다. 그리고 엄청 바스락거리는 이런 재질이에요. 근데 좀 이런 재질로 해야지 더 풍성하게 보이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
여기에 이게 다 끈으로 묶는 게 아니라 여기까지 박음질이 돼 있어서 길이 조절은 따로 못하고요. 근데 딱 적당한 길이로 되어 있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살짝 헐렁거리는 느낌? 되게 귀여워요.
<laughs> 여기 뒷자리는 저희 강아지 자리라서 무시해주시고요. 얘가 이거 오만 거 다 물어뜯어가지고 이런 느낌입니다. 이렇게 정강이 밑에까지 오는 이 정도 길이에요. 원피스였고요. 마지막은 요 밀짚 모자? 이런 걸 사봤는데요. 이거는 M 사이즈였고 18.7위안으로 3,560원이었습니다. 바람이 잘 통하게 되어 있는 이런 밀짚 모자인데 이런 레이스로 된 끈이 있어가지고 끈 묶어서 하면은 너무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쓸 날도 올해는 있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예쁘잖아요. 그리고 있으면 언젠가 쓸 거니까 이런 모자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. 얘는 여기 안쪽에 이렇게 끈으로 되어 있어서 사이즈 조절을 할 수 있어요. 제가 이번 주에 라식을 해가지고 렌즈를 끼면 안 돼서 지금 제대로 앞이 안 보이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꼴이 괜찮은지도 잘 모르겠어요. 이렇게 묶어서 이런 느낌? 괜찮나요? 여기 겉에 이 레이스도 내리고 뭔가 되게 시골에 촌캉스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? 근데 예뻐. 이 모자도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. 사진 찍을 때 잘 나올 것 같은 느낌? 이렇게 제가 구매한 타오바오 제품들을 보여드렸고 제품 정보는 쉽겟 상품번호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확인하시고 타오바오 링크가 필요하시거나 검색이 안 된다 하면 댓글 남겨주세요.
The doors are closed.
대댓글로 타오바오 링크를 달아드리겠습니다.
Find me outside by the coast.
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It's what I love the most.
안녕!
What gives me comfort? Keep my feet.